안녕하십니까. 요리하는 도의원 최종현입니다. 오늘 중년 남자의 생존 요리교실, 오늘은 고추장 삼겹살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슬프고 불행한 날도 있지만 또 행복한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의 연속이 우리 중년 남자들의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직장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나요? 그럼 소주 한 잔 생각나실 겁니다. 우리 깡소주에 새우깡에 소주 한 잔보다는 친구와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는 인생 안주 고추장 삼겹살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좋아하는 그 후라이팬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 후라이팬, 저는 스텐 후라이팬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 스텐 후라이팬이 요리하기도 어, 힘들지만 좀 늘어붙는 경우가 있죠. 그 늘어붙지 않게끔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좀 오늘 잠깐 알려드리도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열이 좀 어느 정도 되면은 바로 이제 계란 후라이를 이렇게 일반 분들은 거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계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프라이팬 달궈졌기 때문에 어, 이게 프라이팬 잘 안, 이게 안 좋아지고 타게 됩니다. 이렇게 프라이팬이 이렇게 늘어붙는 이런 결점이 생깁니다. 이렇게 늘어붙고 잘 붙죠. 어, 깨끗하게 그렇게 안 됩니다. 근데 후라이팬을 다시 닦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불을 켜고 후라이팬을 한 이, 삼 분 정도 이렇게 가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그 일반 코팅 후라이팬은 뭐 이렇게 뭐 당연히 뭐 음식이 붙지 않고 잘 떨어지고 잘 합니다. 하지만 그 스텐 후라이팬으로 사용할 때 그 음식의 그 온기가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음식의 맛을 더 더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스텐 후라이팬을 사용하는데, 스텐 후라이팬 단점이 이렇게 항상 달라붙고 어, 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코팅이 되고 난 후에는 절대 달라붙지 않습니다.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텐 후라이팬이 이게 가열이 되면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물을 좀 뿌려봅니다.
이게 완전 가열되면 이게 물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음, 지금 물이 땅에 이렇게 타지 않고 살살 돌고 있죠. 이 상태가 제대로 가열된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음, 동그랗게 됐죠. 네, 가열이 다 됐습니다. 음. 이 상태에서 식용유를 살짝 두르고 이 코팅된 후라이팬은 절대 계란이 붙지 않습니다. 음. 자, 완성입니다. 그 냉동실에 그 삼겹살 드시다 남은 거 항상 있을 겁니다. 그 삼겹살, 어, 꺼내서 해동시켜 놓고요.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 그 다음에 대파, 마늘, 당근, 뭐 양파 종류, 그 다음에 요거는 고추장하고 후추, 간장, 매실청, 올리고당은 요건 소스를 만들려고 준비해 놓은 겁니다. 오늘 그 고추장 삼겹살 볶음의 주재료는 간단하게 요 상태로 저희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열된, 어, 후라이팬에, 어, 삼겹살을 굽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삼겹살을, 음, 삼겹살 놓으시고 후추를 약간, 그리고 삼겹살에 기름이 나오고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삼겹살을 볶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참 좋죠? 삼겹살 잘 익으면 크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 음. 네, 삼겹살이 노릇노릇 익어버리면은 이제 나온 기름을 제거하겠습니다. 기름을 제거한 후에 마늘과 양파를 넣고 또 볶아주겠습니다. 마늘과 파를 넣고 볶게 되면은 마늘에서, 마늘과 파에서 나오는 기름에 고기에, 어, 돼지고기의 특유의 맛이 싹 이렇게 달아납니다.
고추장 두 큰술, 간장 한 큰술, 매실청 한 큰술, 올리고, 올리고당 한 큰술, 그다음에 후추 약간 넣겠습니다.
잘 저어서
느타리버섯, 양파, 당근 넣고 살짝 볶습니다.
이제 소스를 투입합니다. 양파가 살짝 순이 죽을 때까지. 네, 다 됐습니다. 맛있는 고추장 삼겹살볶음이 다 됐습니다. 소주 간장 땡기는 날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것은 또 다른 우리 중년의 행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정성스럽게 만든 우리 삼겹살 고추장 볶음과 함께 친구와 나눈 소주 한 잔이 내 인생의 또 다른 행복이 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가는 앞으로의 큰 길을 친구와 함께 나누면서 중년의 인생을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 우리 중년들 힘내주십시오. 화이팅!